들어갑니다. 중량은 4kg 정도 차이가 나지요. 홍소 광세 마이너스 27kg, 청소 용암 7 플러스 3kg인데요. 청소 용암 7 한번 쭉 밀어봤습니다. 31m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뿔걸어 밀어보는 용암 7, 홍소 광세 경남 김해의 김봉용 씨의 소고요. 청소 용암 7, 청도의 이성현 씨의 소입니다. 31m 원형 경기장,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광세와 용암 7. 홍소가 7살, 청소가 8살이죠. 자, 7살, 8살 최고의 정년기지요. 아주 힘과 기량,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은 풍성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웬만큼 두들겨 패스는 아프지 않지요. 자, 참 대단한 소끼리 만났습니다. 2톤 200이 넘습니다. 2톤이 넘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광세, 청소의 용암 7, 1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슬쩍 밀어보는 용암 7, 홍소 광세가 힘을 더 많이 썼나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3분 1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광세의 공격을 잘 받아내고 있는 청소 용암칠, 오른쪽 불 걸어 밀어보는 광세, 밀어붙이는 용암칠. 광세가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았지요. 2022년도 상반기 각종 체급별 최강자전에서 홍소 광세 준우승을 차지한 소지요. 자, 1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는 광세, 5분을 지나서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엄청나게 밀어붙이는 광세. 자, 용암칠이 돌아 들어갈 듯 계속 밀어붙이는 광세, 밀어붙입니다. 링까지 밀어붙였는 광세, 돌려 세우는 광세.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마는 홍소 광세 멋진 밀치기로 승기를 잡았죠. 제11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